네, 안녕하세요. 아이디 부동산 권상환 대표입니다. 오늘은 합정동에 위치한 매물을 소개할까 합니다. 합정동은 2호선 라인으로 사옥으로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도로가 일단 넓어서 주차하기도 용이하시고 또 교통의 편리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들 선호하시는 그런 지역입니다. 뿐만 아니라 본 매물은 2022년 10월 21일부터의 계약 용도 변경이 좀 힘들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 건물주께서 용도 변경을 해주시는 조건으로 이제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자, 그럼 지적도를 보시고 대지의 컨디션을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이 굉장히 이제 커요. 삼면 코너에 위치해 있어서 건물도 굉장히 크고, 지적도를 보시면 앞도로는 6m 도로를 확보하고 있고요. 왼쪽 편에 낀 도로는 이제 현재 3.6m 정도로 4m가 안 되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편에 있는 도로를 끼고 있는 부분은 도로면으로 제척을 일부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코너이기 때문에 2m, 2m씩 가각전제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노란색이 표시되어 있는 부분만큼은 이제 도로로 제척되기 때문에 대지 면적은 이제 요 안에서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존 건축물 개요를 좀 보시겠습니다. 본 물건은 저희가 증축으로 이제 계획을 잡았거든요. 증축을 했을 때 수익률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분석을 해볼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건축물 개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현재 토지 면적은 64.5평, 대지 면적은 이제 제척한 후에 대지 면적은 62.3평, 이걸로 이제 건축 행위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건축 면적, 건폐율 60%와 용적률 200% 꽉 채웠을 때 37평, 125평 이렇게 나올 수 있고요. 현재 주차 대수는 3.7대로 되어서 있습니다. 현재 4대를 대고 있습니다. 자, 기존 건축, 기존 면적 계열을 보시면 현재 건폐율 60% 거의 꽉 채웠고요. 예. 그리고 용적률 175% 채웠습니다. 그리고 여분으로 24% 정도 남아 있는데 한 15평 정도를 더 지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현재 주차 대수는 총 4대가 되어 있습니다. 기존 건축물 개요는 보시면 이제 연면적 총 145평 정도, 지하를 포함한 면적이 145평입니다. 그래서 이 건물이 3층 건물이에요. 지하가 있는 3층 건물인데, 그 용적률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24%밖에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이 건물을 좀 크게 보이기 위해서 제가 좀 새로운 아이디어를 좀 넣었는데요. 보시면 이렇습니다. 3층을 띄웠습니다. 3층을 띄운 상태에서 4층, 5층을 크게 그 띄운 면적만큼의 서비스 면적 받은 만큼의 베리에이션을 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건물의 일조권 사선 제한이라든지 이런 걸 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4층 선과 5층 선이 위에서 잠깐 떨어지고요. 우측에서는 그렇게 많이 먹지는 않는 그런 컨디션이기 때문에 건물을 크게 보이기 위해서 또 서비스를 좀 받는 면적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3층 일부를 테라스를 쭉 만들어서 좁게 줄이고, 그리고 그 남아있는 테라스의 서비스 받은 면적을 위로 좀 더 엎어서 건물을 5층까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기존 배치도를 보시면요. 기존의 입구는 3m 도로, 그러니까 4m가 안 되는 그 도로에서 출입이 가능한 상황인데, 제가 6m 도로 쪽으로 계단실을 옮겨 봤습니다. 옮기고 엘리베이터를 넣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건물을 베리에이션 했을 때 큰 건물이 나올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일단 3D 영상으로 건물의 디자인 볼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봤고요. 좀 상상이 안 되실 거예요. 일단 3층, 저희 지금 뻥 뚫어져 있는 유리면 3층, 지금 나무가 심어져 있는 저 위치까지가 현재 건물 높이인데, 24%밖에 남아있지 않는 15평을 더 증축할 수밖에 여분이 남아있지 않은데 어떻게 4층과 5층을 저렇게 올렸냐? 지금 3층을 다 없앤 상태에서 테라스를 사이드로 다 돌렸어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딱 뚫어져 있는 거죠. 그 남아있는 테라스 면적, 그게 기존에는 다 연면적으로 포함되어 있지만 그 면적을 4층과 5층으로 좀 분배를 했죠. 예, 그렇게 했기 때문에 4층과 5층이 저렇게 나올 수 있는 높은 건물이 될 수 있다, 이런 상황이 되고요. 지금 건축 면적에 대한, 바닥 면적에 대한 개요를 잠깐 보시면 지하는 34평 그대로 넣었고요. 1층 34평, 그 다음에 35.6평, 21.2평, 22.7평, 그 다음에 5층 10.3평 이렇게 나누어서 베리에이션을 해봤습니다. 증축 개요 잠깐 보시면요. 공부상의 면적은 64평으로 되어 있지만 실사용 면적은 62.3평입니다. 예, 그리고 도로로 편입되는 게 2.2평. 근데 기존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큰 이슈는 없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건폐구 용적률 199% 꽉 채웠습니다. 예, 그리고 주차는 4대 그대로 쓸 수 있게끔 했고요. 네. 자, 그러면 이제 건축 개요가 총 이렇게 158.5평 정도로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